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나 주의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한 절 말씀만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제 성경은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쪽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모든 것이 우리 아이들에게는 양, 양, 양을 늑대 가운데, 이리 가운데 내놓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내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모든 어두운 시험들을 우리 주님 주시는 그 말씀으로 이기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아이들 이름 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은혜 때문에 살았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있어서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도 살았사오니 하나님 우리 자녀들 세대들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아이들, 아버지 하나님의 유치부 어린아이, 유아부 어린아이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청년들까지 한 사람 한 사람 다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장중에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와 아버지 모든 여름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 아이들에게 말씀을 심었사오니 하나님 이 천국으로 가는 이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어두운 세대 가운데 하나님 빛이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로 하나님 일컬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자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온 모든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주 부어주시는 말씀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주님을 바랄 때마다 실패하지 않는 것들을 깨닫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교회의 이야기는 아니고 어디서 제가 읽은 글입니다. 한 성도가 목사님께 선물을 보내왔다고 합니다. 넥타이 선물이었는데요. 아마 지금은 아니고 좀 지난 이야기 같습니다. 넥타이 파는 곳을 지나다가 세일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가서 거기에서 어, 넥타이를 골랐습니다. 오천 원이었다고 하네요. 세일을 해서 아마 오천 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생각나서 좋은 것으로 하나 골랐다고 합니다. 그러고 생각해 보니까 넥타이 하나 그냥 떨렁 이렇게 드리는 것이 너무 썰렁하니까 포장 가게에 가서 상자에 넣고 이쁘게 포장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포장값이 칠천 원이 나왔더랍니다. 예. 그러고서 이 포장한 값보다 넥타이 값이 더 싼 것이 죄송해서 목사님에게 손편지를 써서 함께 그, 그 선물을 보냈다고 합니다. 목사님 죄송해요. 차라리 포장값까지 합해서 더 좋은 걸 살 걸 그랬어요. 네. 제가 보기에는 우리 목사님 아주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 넥타이 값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서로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이 더 아마 이 목사님의 마음을 감동시켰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이 배보다 배꼽이 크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가끔 물건을 살 때 보면 뭘 이렇게 많이 포장을 했나 싶을 정도로 좀 과대 포장되어 있는 그런 물건들을 우리가 사게 됩니다. 이 포장하는 비용이 사실은 다 이 파는 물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좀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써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어떤 물건을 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디자인을 보고 사는 경우들이 참 많죠. 어쩔 수 없이 포장을 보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또 현실입니다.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열심히 또 겉모양에 공을 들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겉으로 보기에는 사울과 사울 그때 당시에 왕과 비교하면 왕의 면모가 그렇게 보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버지였던 다윗의 아버지 이새에게도 별로 그렇게 인정받지 못했던 것 같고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을 받고 사울 다음으로 기름 부어 왕을 삼을 자를 찾아서 이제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아들들을 데려오라고 얘기하죠. 아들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들을 한 명씩 한 명씩 그 앞으로 지나가게 하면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사무엘의 눈에 외모가 준수하고 우람한 아들들, 그들이 당연히 눈에 띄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압을 보고서는 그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그 눈으로 봤을 때 그 장자였던 엘리압의 그 용모가, 아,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왕을 세울 사람이라면 이런 사람이 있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서 십육 장 사 절 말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읽은 본문 말씀은 한 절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낙심할 일이 참 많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삶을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면서 바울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그 삶이 어려웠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전도여행, 그 평생에 이루어졌던 그 전도여행 중에 참 어렵고 힘든 고난들이 늘 바울을 따라다녔습니다. 바울은 그 모든 어려움들, 그 힘든 것들도 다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육체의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건강하고 육체적으로 강건해서 전도여행을 그렇게 다녔던 것이 아니라는 그런 말입니다. 육체의 질병, 바울의 열정, 그 육체의 질병도 바울의 열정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를 정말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했던 것이 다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교회, 목숨을 걸고 들어가서 전도하면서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그렇게 세운 고린도 교회가 둘로 나뉘어서 싸운다는 이야기를 멀리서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그 일이 다 해결되고 나니까 이제는 몇몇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 바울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 그렇게 아끼고 사랑해서 키웠던 그 성도들이 이제 바울에게 눈을 부릅뜨고 바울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속상하고 낙심할 만한 일일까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 말씀 속에서 낙심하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 어, 사 장의 그러니까 마지막 세 절이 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말씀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오늘 읽은 것과 같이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겉사람이 낡아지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겉사람. 우리 전도서 십이 장을 읽어보면 아무 낙이 없어지는 때가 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에게 아무 낙이 없어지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 우리는 결국 아무 낙이 없어질 날이 온다라는 말입니다. 아무 낙이 없어진다. 저는 잘 아직도 이해를 못하는 그런 성경 구절입니다. 아마 좀 더 나이가 들면 이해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몸에 낡아지는 과정을 오늘 전도서 일 장에서 전도서 십이 장에서 삼 장과 오 절, 삼 절과 오 절로 이 말씀을 이야기하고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이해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전도서 삼 장, 십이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계속 읽어나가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거기까지만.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이 집을 지키며 떤다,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떤다라는 무슨 말이 무슨 말일까요? 집은 손으로 지키잖아요. 예? 손으로. 집을 지키는 것은 손이라서 손이 떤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요. 힘 있는 자, 여기서 힘 있는 자는 척추뼈를 이야기합니다. 이 척추뼈, 이 척추뼈가 구부러진다는 말입니다. 맷돌질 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요. 맷돌질은 이제 음식을 가는 거죠. 이빨입니다. 우리 치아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 치아가 입, 입으로 씹는 것이 점점 어려워진다는 그런 말입니다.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 눈도 잘 안 보이게 된다는 그런 말이죠. 사 절 말씀입니다. 길거리 문들이 닫힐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요. 이것은 귀, 우리 귀로 듣는 것에 대한 이상 현상들이 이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잘 안 들리게 되거나 아니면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게 되고 자다가 작은 소리에도 일어나게 되고 예민해지거나 민감해지는 어떤 청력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하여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이 힘들다. 아이고, 저길 어떻게 올라가나 하고 걱정하는 모습. 이제 다리가 불편하시니까 점점 무릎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네. 그리고 살구나무 꽃이 필 것이며, 이 살구나무가 꽃이 하얀색이라네요. 저는 몰랐습니다. 머리에 이제 하얀 이렇게 조금씩 색깔이 변하는 것, 머리 색깔 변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참 이 성경 쓸 때 이분은 성경을 쓰신 기자들이 참 잘 쓴 것 같습니다. 등에 메뚜기 한 마리 올라갔다고 이제 그게 힘들고 무거워진다는 그런 말입니다. 정욕이 그칠 것이니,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가 점점 없어지고 사라진다라는 말이죠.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목숨이 끝나는 것, 이 세상의 삶이 끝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라. 아멘. 세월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세월에는 저도 살다 보니까 벌써 이제 누가 저희 큰, 큰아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반백년이야, 반백년. <laughs> 오십이라는 나이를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아이들이 아빠 반백년 살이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오래 살았네 하는 생각이 <laughs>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무릎이 아프고 우리 목사님들은 운동도 열심히 가서 하시는데 저는 옛날에 한번 한 오 년, 육 년 전이었나 한 선교사님들끼리 모여서 운동하는데 갔다가 아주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어, 운동을 이제는 안 나갑니다. <laughs> 갔다가 허리도 아프고 이제 어, 이 무릎도 아프고 어르신들 앞에서 이런 말 하는 게 부끄럽습니다만 이제 점점 신호가 오는 것 같습니다. 세월엔 장사가 없다는 말이죠. 누구나 같은 길을 가게 되어 있고요. 여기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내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겉사람은 질그릇이어서 쉽게 망가지고 흠 생기고 오래 쓰면 조금씩 조금씩 부서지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보배가 있기 때문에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다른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 새롭도다라는 이 말씀에 이 새로워지다라는 말은 물고기가 물살을 헤치고 올라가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죽은 물고기는 이 세월이라는 물살에 그냥 둥둥 떠서 떠내려가지만 그 안에 참된 진리, 보배를 담은 질그릇은 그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물고기처럼 새로워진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겉사람은 늘 넘어집니다. 겉사람은 늘 문제가 많고 우리 겉사람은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우리의 겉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 질그릇 같은 그런 육체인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말씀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하심으로 지음을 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겉사람은 욕심을 따라 죄악의 삶을 살아가는 옛사람을 말하는 것이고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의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에서 이를 것이요. 이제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여러분을 낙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삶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입니까? 아니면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정말 힘들지만 교회에서 직분을 맡았는데 그 직분이 너무 힘들어서 무거워서 그렇게 짊어진 그 십자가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을 실망시키고 있는 많은 사람들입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저희들을 실망시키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새 사람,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새 사람으로 오늘 예배 가운데서 새롭게 되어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낙심할 일이 참 많은 세상입니다. 마귀는 늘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고 약해지지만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이신 성령, 생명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셔서 어떤 강한 물살도 거슬러 올라갈 새 힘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바울처럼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영혼들을 구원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고 쇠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들을 우리 삶에 경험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울과 같이 살고 싶습니다. 바울과 같은 인생들을 살고 싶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주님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크고 좋은 것이오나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주님 바울처럼 우리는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시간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보배이신 우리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에 우리 모든 악함들과 더러움들은 아버지 하나님이 주님과 우리 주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모두 걷어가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온전케 하심으로 하나님 온전하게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그 살아있는 물고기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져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새로워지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고 우리가 말씀하였사오니 그 힘의 그 능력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이 들고 아버지 하나님 몸이 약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사오나 하나님 우리 심령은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셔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 응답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피곤할지라도 아버지 우리는 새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 주시는 그 힘과 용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셔서 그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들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이 아버지 하나님이 기도하고 나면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어서 정말 용기 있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내게 주신 이 하루가 나에게 기회라는 것을 깨닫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 질그릇 같은 인생에 생명의 빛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비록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고 연약해질지라도 속사람은 매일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하여 주시고 피곤치도 곤비치도 않게 하여 주셔서 매일매일이 생명이 살아나는 놀라운 경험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우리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예배, 영광스럽게 예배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밖에 남는 것이 없사오니 마지막 순간까지 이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앞에 회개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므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셔서 매일매일 우리 속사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롭게 하심 받아서 하나님 하루를 힘있게 살아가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